아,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 미디어 스튜디오 LAMASTUDIO를 운영하고 있는 공지윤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저는 원래 패션 디자인으로 전공을 해서 시작했는데 어, 한성대학교 패션 디자인과를 나왔고요. 그래서 원래 의류 쪽을 일을 했었고 남성복 패션 쪽 좋아해서 이제 메멘토몰이라고 넥타이 브랜드에서 잠깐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학연수를 갔다 와서 호주로 갔다 왔는데요. 갔다 오고 난 다음에 이제 제 가죽공예 브랜드 이제 공으로 이제 뭐 이렇게 수작업을 해서 만드는 걸 했었어요. 예, 뭐 그런 작업들을 했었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걸 정리하고 이제 온라인 쪽으로 다시 들어가서 온라인 엠디 쪽 일을 하고 또 온라인 사업도 이 년 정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홈쇼핑 엠디로 들어가서 홈쇼핑사에서 뭐 일을 하고, 또 이제 지금 최근까지만 해도 영상 편집 프리랜서로만 활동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미디어 스튜디오도 같이 어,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또 제가 트리플 윈이라고 그 에이아이 영상이랑 이제 다른 영상들도 실제 촬영하거나 브이에프엑스나 뭐 드론 촬영 뭐 이런 거 다 하는 그런 쪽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지금 협업으로 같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LAMASTUDIO 크리에이티브 그런 콘텐츠 관련 에이아이로 만드는 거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프로젝트팀으로 들어가서 에이아이 마케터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에이아이 혹시 에스엔에스 자동화 툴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뭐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자동.
아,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제가 하는 역할, 하는 역할이 에이아이 마케터인데 거기서 하는 게 에스엔에스 자동화 툴을 제가 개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툴은 있습니다, 이미. 그, 근데 그 툴에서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엔팔엔이라는 툴이 있고, 메이크랑 자피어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아시죠? 네. 메이크, 자피어. 근데 엔팔엔이 더 좋거든요. 왜냐면 엔팔엔 같은 경우는 서버를 구축해서 그쪽 그 메이크나 이런 쪽에서 쓰지 못하는 것들도 더 코딩을 더하면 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도가 높다고 보시면 돼요, 엔팔엔이. 그래서 저는 지금 계획이 엔팔엔 서버 구축을 통해서 훨씬 더 한 비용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절감되거든요. 클라우드 서버를 이용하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저희 이제 트리플 윈에 맞는 그런 컨텐츠 광고 기획을 하고, 그 기획에 따른 어떤, 어떤 식으로 콘텐츠 만들지에 대한 그런 순서에 따라서 마지막에 발행까지 하는 걸 이제 목표로 지금 툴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사실 여기 플러스 엠팔엔이요.
M, 엠 팔,
엠팔엔. 사실 엔에잇엔이라고 하는 거 맞는데 <laughs> 한국에서는 엔팔엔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엠 팔.
네, 엔팔엔을 보통 제가 봤을 때 그게 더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것 같더라고요. 메이크랑 이런 것보다는 더 그게 좀 툴이 좀 다른 것들은 좀 제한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연동할 수 있는 것도 한정적이고.
아무튼 그래서 제가 궁극적으로 하려는 거는 이 엠팔엔으로 자동화 툴을 만드는데, 여기 핵심은 하나 더 있어요. 사실 에이아이 인격체를 하나 넣을 거예요. 물론 말이 좀 거창해서 그렇지, 혹시 트랜센더스라는 영화 보셨을까요? 네, 거기서도 나오잖아요. 캐릭터, 이렇게 인간이 데이터가 돼서 거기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저는 트리플 윈이라는 어떤 법인 인격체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친구에게 필요한 자료들 다 넣어줄 거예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슬랙으로 하고 있거든요. 슬랙이나 노션이나 이런 데 자료가 분산돼 있잖아요. 그리고 에스엔에스도 블로그 운영하고 있고 뭐 유튜브 운영하고 있고 다 분산돼 있잖아요. 그럼 요것들을 다 연결을 해서 데이터를 한 곳에 모아버린 다음에 요거를 저희 나름대로 학습을 시키면 이 친구가 어쨌든 이 트리플 윈이라는 친구의 어떤 생각을 다 갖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쨌든 콘텐츠는 결국 글이니까요. 결국 글이고 말이니까 콘텐츠를 담아 놓-, 놓는다면 이 친구가 이해를 할 거라 생각하고, 그럼 이 콘텐츠를 이해한 이 법인 인격체인 트리플 윈이라는 친구가 이 자동화 툴이랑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을 연결시켜서 아예 그냥 하나의 에이아이 친구가, 하-, 하나의 에이아이 그런 실장, 전략 실장이 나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알아서 다 하는 거죠, 모든 걸. 일단 최종 목표는 그렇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지금 현재 대형 기업이랑 협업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저희 프로젝트 진행 중이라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참여하는 것도 이제 에이아이 영상도 할 줄 아니까 에이아이 영상이랑 기획 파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패션을 전공하다 보니 클래식 패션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런 스타일을. 예. 그래서 클래식 패션 브랜드 메자스라는 곳에서 제가 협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브랜딩 마케팅을 제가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작 활동으로는 에이아이 음원을 지금 현재 발매를 했습니다. 삼십 곡 정도가 들어간 앨범을 최근에 유월 칠일 발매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도 있습니다. 예, 그건 아마 칠월, 팔월 순서대로 나올 거고요.
아니, 지금 에이아이로 만, 만든 음악을 판매할 수 있어요?
보우다운이라는, 네. 네.
근데 그 저작권 문제가 되지 않나요?
저작권은 인정 못 받습니다, 원래. 근데 저작권 말고 음원 유통 수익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 그것도 다른 거예요, 저작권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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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작 인접권이라고 해서요. 저작권 그거랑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창작에 대한 그런 부분이 제가 들어간 거잖아요. 어쨌든 제가 가사를 쓴 거고, 제가 어떤 음악에 대한 어떤 스타일을 제가 조절을 해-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아마 인정을 받아서 지금 의- 음원, 음원 유통 수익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어디다가 팔아요, 그러면?
믹스테이프라고 제가 쓰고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연 구만 구천 원 정도 되면은 어, 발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한이 있는 건 그거밖에 없습니다. 동시 발매는 열 개 앨범밖에 못 한다. 그러니까 저도, 저도 지금 열 개가 꽉 채웠었는데 지금 하나 끝났잖아요. 유월 칠일 날. 그래서 한 칸이 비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채우면 돼요. 또 하나를. 그럼 또 이렇게 계속 계속 할 수가 있어요.
나도 한 오십 개 만들어놨는데 그런 거 있는지 몰라. 안 되는 줄 알고.
아, 믹스테이프 하시면 하실 수 있어요. 예, 예. 그것도 제가 나중에 유튜브에 정리를 할 거긴 한데, 예, 아무튼 어려운 건 아닙니다. 되게 쉬운, 쉽습니다.
예.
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 백구십 곳 정도로 그 믹스테이프가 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사거든요. 그게 그게 안에 들어가 있는 거라서 멜론이랑 유튜브 뮤직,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등 글로벌 플랫폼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 음악이. 그래서 쇼츠 음원 수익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킹 활동으로는 제가 지엠에프, 지엠, 아, 지마프라고 이제 글로벌 메타버스 에이아이 필름 페스티벌 이번에 처음 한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새로운 영화 감독을 뭐 찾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든 그런 영화제인데, 제가 이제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뭐 제가 음원 같은 걸 후원을 해드렸습니다. 그냥 사용하시라고 마음껏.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 대가로 이제 제가 이제 ambassador로 이제 됐고요. 그래서 지금 공모전 실제 제가 참여했습니다. 제가 만든 뭐 뮤비 같은 거 넣어서 두 가지. 그래서 본선 지금 진출을 한 상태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에이아이 크리에이터 협회라고 해서 이제 크리, 에이아이 크리에이터끼리 이제 전문적인 네트워킹을 해가지고 뭐 이제 전시나 뭐 이런 것도 진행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강원도 산악 해가지고 그쪽이랑 이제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그쪽 지원해서 지금 전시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쪽에서 활동하면서 강의도 아마 같이 하게 될 예정입니다. 예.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매출 일조 기업 뭐 그런 거랑 이제 클래식 패션. 예. 예, 이상입니다. 일단 간단한 제 소개는 이 정도로 끝이고요. 음, 그다음에 오늘, 오늘 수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 지피티 혹시 사 점 오 켜보시겠어요?